안녕하세요. 오피디입니다. 구독자 천 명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픈다 구독자 알람 해주세요. 빠이빠이. Let's do it.
구독자님들이 천 명이 되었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로 구독자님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투자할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또 투자하는데 안목이랄지 생각이랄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핫한 회사들도 리뷰해 보겠지만 역시 저는 가치 투자 그리고 장기 투자에 맞는 좋은 회사를 여러분과 나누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전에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이렇게 처음부터 저희 작은 채널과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어떻게 보답을 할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모닝스타의 프리미엄 멤버십을 좀 가입하고 거기에서 나오는 인포메이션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이트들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모닝스타가 좀 더 가치 투자에 맞는 그런 사이트인 것 같고요. 거기에 보면은 회사 분석들을 하는데 지금 주가가 페어 프라이스인지 좀 비싼지 싼지 그런 거를 좀 얘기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여러분과 좀 나누면 여러분들이 투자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프로들이 하는 분석 그리고 모닝스타에서 하는 분석, 그것도 여러분과 나누면 여러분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이렇게 좀 재밌는 채널을 만들기 위해서 회사 분석뿐만 아니라 제가 읽었던 책 그리고 투자에 도움이 되는 책들을 여러분과 좀 나누고 또 책에서 나오는 포인트들을 여러분께 좀 소개하고 그런 것도 좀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뭐 워렌 버핏이라든지 아니면 찰리 멍거 같은 투자의 대가들, 특히 가치 투자나 장기 투자 하고 있는 사람들의 명언을 여러분과 소개하면서 나름대로 좀 해석해서 여러분과 나누는 시간도 좀 가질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재미있는 그리고 좀 더 유익이 되는 그런 채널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쨌건 너무 감사합니다. 더욱더 노력해서 더 좋은 컨텐츠로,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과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